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재입니다. 느릿느릿 거북이처럼 달려와서 이제 유튜브 파트너가 되기 직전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에 감사드리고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Stable Diffusion 쓰리 관심이 많으시죠? 저는 Stable Diffusion을 당분간 사용을 중지하고 다른 부분에 집중하고 있습니다만 Stable Diffusion을 여전히 좋아합니다. 하지만 제가 콘텐츠 작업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Stable Diffusion의 이용이 낮기 때문에 당분간은 미드저니와 GPT와 같은 챗봇, 다른 인공지능 콘텐츠에 집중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Stable Diffusion을 직접 만들지는 않습니다만 Stable Diffusion 쓰리가 워낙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긴급 공지사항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Stable Diffusion 쓰리에 대한 사용 신청 대기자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Stable Diffusion 쓰리의 초기 미리 보기에 참여하여 모델의 성능을 살펴보고 귀중한 피드백을 제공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Stability 에이아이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제가 링크는 고정 댓글에다가 걸어 놓을 테니까, 저는 신청을 했습니다만 관심이 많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Stable Diffusion 쓰리를 대기자 명단에 신청을 하셔서 조기에 사용해 보시는 어드밴티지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 짧게 공지사항으로 전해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아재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